오케이 오케이 와라. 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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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 옹, 옹, 옹. 옹. 옹, 옹. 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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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. 옹, 옹. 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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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옹,
던져.
뭐야, 어디서 물개가 나왔어 사육사님.
다음에 또 올 건데. 여기 푸시자. 여기 푸시고 다음 다음 창고를 쓰자. 어, 여기 다음 창고를 쓰고. 아, 안돼! 다음에 좀 마이크 사라질 수 있다고? 아, 내, 내 삽. 아. 아니야, 지금 게임 자체가 지금 터, 터지기 말랑이야. 지금 터지기 말랑이야, 지금. 와, 겨울 처음 본다. 도희 가보자, 옹씨. 뒤진다?
던져.
도희 가보자, 옹.
가보자 옹.
아, 개, 계열받네.